큐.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훈앤큐의 훈플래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박상규 부장입니다.
오늘 저희 양벌리 신축 현장인데요.
네.
오늘 오픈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촬영을 가장 먼저 찍으러 왔는데요.
그쵸. 네.
자, 실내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밖에 지금 포장 공사 중이라, 네, 아스콘 공사에서 좀 시끄럽습니다.
네, 아스콘을 깔고 있어요. 네, 자, 일단 내부를 들어오시면 전실이 상당히 깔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예쁜 타일과 신발장도 이제 긴장으로 세 칸, 네, 넓고, 그다음에 데일리 슈즈도 밑에다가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넓게 세 칸.
여기도 신발장이긴 한데 열어봤거든요.
좀 길이가, 네.
여기는 네, 애기들 신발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애들 신발. 네. 네.
애기들 신발 넣으시면 될 것 같고, 거울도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 전등도 예쁘게 들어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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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인테리어가 입구부터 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삼연동 알루미늄 슬라이딩 도어,
깔끔하죠? 유리로. 네. 아, 부드럽네요.
하얀색 톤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내부를 들어오면은 바닥이 모두 헤링본 타입이네요.
네. 네.
헤링본 타입의 LDK 구조, 요즘 젊은 분들 굉장히 선호하시는 구조고요.
네. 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라던가 뭐 디자인들이 깔끔해갖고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사이즈 한번 볼까요?
네.
일단 거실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 폭부터 한번. 네. 네.
한 4m, 3m 60,
네.
4m 10.
네.
일단 LDK 구조 치고는 거실도 잘 나왔고요.
네.
그 다음에 창호도 이제 전면이 전부 다 창이에요.
네.
창호는 KCC.
일단 창이 많죠.
네, 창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환기시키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예, 주방이랑 중간에 또 있어요. 그렇죠.
네, 채광도 이쪽이 남향이에요.
네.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
남서향입니다. 남서향. 정확히. 네.
네, 채광도 잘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일단 천장에 조명이 바리솔 조명인데 부장님 저 이만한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전원주택급이에요.
네, 엄청나게 큰 대형 바리솔 조명 들어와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아트 월 자리에는 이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템바우드 포인트를 주셨는데, 이 위쪽에 요즘에 전자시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벽배관 뚫어가지고 벽배관으로 전자시계, 월 패드, 보일러 들어와 있고요.
옵션 기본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 설치되어 있고, 피처 레일들도 이제 구석구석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콘센트도 USB 포트 포함해서 들어와 있고요.
네. 네. 충전할 수 있겠죠?
네.
커피포트 같은 거 이쪽에서 놓고 쓰셔도 되겠네.
그쵸. 커피포트 혹은 정수기 여기다 놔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되겠죠? 네.
정수기나 이런 가전제품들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냉장고 자리도 이제 양문 개평으로 두 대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넓네요. 그렇죠?
네, 상부장 들어와 있고요. 좀 이렇게 원목 느낌이 나는 필름지 선택하셔가지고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잘 어울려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색감 자체가.
부드러운 느낌 나죠? 네, 안정적이고.
네. 그리고 주방 앞쪽에 이제 식탁 자리, 4인용 소파, 식탁이죠.
네. 아, 자연이 싫다. 네네, 싫다.
4인용 식탁 이제 배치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동선이 디귿자로 돼 있어갖고 주부님들이 선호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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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좋은 동선이에요, 사실.
네, 여기서 뭐 요리를 준비하셔갖고 바로 내실 수도 있고, 뒤에 쿡탑, 인덕션이 2구, 하이라이트 1구 들어와 있고, 후드와 그 다음에 싱크볼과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
네. 네. 그쵸. 네. 아, 일단은 설거지하면서 이게 좋네요.
네,
그쵸. 채광이 좋다는 게.
채광이 지금 오늘 날씨가 흐린데도 불구하고 잘 들어오고 있어요.
네. 네. 그쵸.
채광 잘 들어오고요.
환기 정말 잘 되겠죠?
네, 수납 공간도 이제 상압으로 충분히 여유 되는 것 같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광파 오븐 기본 옵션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상부장인데 지금 손잡이가 안 달려 있어서 <laughs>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상부장까지. 아직 안 달렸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보조 주방이 다용도실에 들어와 있는데요.
네.
지금 양생 과정이라서 좀 보일러를 켜놨는데 여기도 보일러가 들어와요.
그쵸. 그래요.
따뜻합니다. 네, 바닥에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보일러 들어오고요.
바닥까지 지금 보일러가 들어와요. 바닥에 보일러가 들어오면 좋은 거는 곰팡이가 잘 안 슬어요.
그쵸.
물론 탄소 코트로 또 시공됐지만.
네, 탄성 코트까지 환기창.
네, 네. 네.
뭐 세탁기도 여기 충분히 자리가 네, 나란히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대 나란히 놓으시죠. 네.
건조기랑 세탁기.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잘 나왔네요.
아, 이게 안방 화장실하고 연결되는 창이네요. 그죠?
네, 안방 화장실에서 네, 이따 한 번 더 보여주시죠.
환기가 되겠죠, 그럼? 이쪽 같이. 네.
환기시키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전체적인 느낌이 제가 감히 예상컨대 굉장히 빨리 팔릴 것 같은 현장인 것 같아요.
네.
너무 예쁩니다.
<laughs> 요새는 여성분들이 딱 혹할 수 있는 그런 현장들이 많아요.
네, 좀 젊은 분들한테 특히 인기 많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고요.
네. 특히 LDK는 젊으신 분들이 좋아하거든요. 이 구조를.
네, 그쵸.
네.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그 다용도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네.
아, 그리고 네, 주방 한번 재보고 주방 위쪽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주방 한번 크기를 한번 재주시죠. 네. 추가로. 거실, 주방 따로따로 에어컨이 있습니다.
자, 주방은 이제 4m에 4m 30 나오네요.
네네네. 충분하죠?
넓게 잘 나왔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다 보셨고 이제 방들을 한번 볼 텐데 방이 입구 쪽에 다 몰려 있어요.
네.
안방, 중간방, 작은 방 이렇게.
네네.
안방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방부터 보겠습니다. 안방도 색깔이 되게 안정적이네요.
네, 색감이 되게 예쁘죠. 네, 이쪽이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 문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바깥쪽이 무엇보다 이렇게 바로 산이 있습니다.
네. 그쵸. 이게 전망이 3뷰가 있어요. 네.
산view가 있어가지고 저 뒤에 계곡도 흘러요.
이쪽으로 여름에는 푸르니까 이쁘겠네요. 그쵸?
그쵸.
창문 열어놓으면 새소리도 들리고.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네.
안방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3m 65,
네.
3m.
네.
뭐 여기 드레스룸하고 욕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침실하고 파우더 공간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충분하죠? 충분합니다. 네.
그리고 드레스룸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자, 드레스룸에 이렇게 시스템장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 여기 붙박이장 이렇게 짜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드레스룸이, 네. 네. 그래도 되죠.
붙박이장 짜셔도 되고 이렇게 시스템장 기본 옵션으로 놓으셔도 되고
네, 여기는 이제 콘센트가 있으니까 그거 스타일러.
스타일러, 그렇죠.
네.
스타일러 같은 거 놓으시면 되고 이쪽에도 창이 크게, 집에 전체적으로 창이 많은 것 같아요, 부장님.
네. 그러게요. 여기도 환기도 되게끔 창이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 깔끔해요, 창도. 아, 약간 블루빛 나죠?
그렇죠. 선텐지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낮에는 밖에서 안이 잘 안 보여요.
네.
이렇게 저녁에만 좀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이제 드레스룸이고요.
코팅이 돼 있어서, 그쵸? 네.
자, 그리고 드레스룸 옆으로는 공용 욕실, 아니죠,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쵸. 안방 욕실. 네.
자, 안방 욕실 보시면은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수납하고 거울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샤워 수전도 있는데 일체형으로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아까 다용도실에서 보셨던 환기창, 수건걸이도 보이고요.
네.
넓진 않은데 그래도 뭐 샤워하시는 데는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쪽이 길이가 있어서 샤워하는데 괜찮아요.
네.
근데 수건이 이제 물 튈 수는 있어요. 샤워 저기 하다가.
수건을 여기다 보관하시고
이쪽에 수건걸이가 이쪽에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 주변에.
그쪽도 괜찮고 여기 뭐 핸드폰 거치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그쵸. 네. 네.
콘센트 자리.
잘 돼 있네요. 네.
적인 느낌 자체가 사용하시기에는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렇게 안방 보셨고요.
안방. 네.
그 다음에 작은 방들 두 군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제 작은 방들 보겠습니다. 나란히 있네요. 그쵸?
네, 전실 좌우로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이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뭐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2m 70,
네.
3m 40.
괜찮네요. 충분히 잘 나왔네요.
작은 방치고 사이즈 나쁘지 않죠?
네네네.
뭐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붙박이장이 되고.
붙박이장 설치하셔갖고 침대 놓고 자녀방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쪽도 환기창 크게 들어와 있고요.
네, 이쪽에도 저쪽 산 view가 보입니다. 잘. 네.
그리고 반대편 방도
네.
거의 사이즈가 동일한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네.
2m 54,
네. 폭은 좀 좋아요. 네.
대신에 길이가 넓네요. 3m 50.
아, 길이가 좋네요.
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시원한 전망이 좀 뚫려 있어요.
네. 이쪽으로 나갈 수는 없어요. 통창이긴 한데 이게 고정 픽스 창이에요.
네, 픽스창으로 되어 있어서 네, 위쪽으로 환기시키시고 일단 앞에 건물이 없어서 개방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열리는 건 조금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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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네요. 네.
그리고 이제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블루창에 이제 미스트 창까지 들어와 있고요.
미스트. 네. 네네.
방들 사이즈가 뭐 자녀방이나 뭐 서재 같은 걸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 사이즈입니다.
네. 아, 그러네요.
양쪽 다 사이즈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공간, 공용 욕실인데 공용 욕실 타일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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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던하네요, 이게.
네, 굉장히 모던한 그런 느낌의 회색 타일에 앞쪽부터 이제 양변기, 세면대, 수납하고 다 들어와 있고요.
네. 네네. 그쵸.
거울도 크게 잘 되어 있네요.
음.
그 다음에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 그 다음에 샤워 수전들.
음. 네.
단차 줘가지고 물튀김도 어느 정도 방지는 되실 것 같아요.
아, 좋네요. 아, 딱 진짜 기본적으로 딱 잘 나온 욕실이네.
그리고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고요.
네. 그쵸. 환기창까지 완벽합니다.
자, 여기 경기도 광주 양벌리에 위치해 있는 신축 빌라 현장이고 오늘 오픈을 했습니다.
네. 네.
오늘 오픈했고요. 광주 양벌리에 위치해 있는 신축 빌라 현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 양벌리 쪽이 계속 지금 현장이 지금 오픈을 하고 있어요. 사실 이제 신현리 쪽은 지금 뭐 새로 지을 수 있는 땅이 없다 보니까 양벌리 쪽 오픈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일단 초등학교가 여기서 도보로 5분이면 가능하고 버스 정류장도 바로 한 3분 정도면 갈 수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도 좋아요. 네. 그리고 경기 광주역까지 한 버스로 4정거장 정도면 가기 때문에 교통적으로 위치도 좋습니다. 이 현장도 직접 보시러 오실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고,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셔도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